잘 봐, 이거. 얘들아, 이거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지금 이런 함수 아니야. 루트 2x 아니다. 루트 2의 전체 x야. 그러니까 얘는 루트 2 곱하기 루트 x라는 뜻이지. 무리함수입니다. 무리함수. 무리함수라 저 원의 교점이 t, 루트 2t라고 나와 있대. 그리고 그 교점에서 접선을 샥 쌌답니다. 접선을 쌌어, 이렇게. 접선을 그렸을 때 일단 이 원의 방정식은 내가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 보여? 중심이 원점이니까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이 길이가 반지름의 값이랑 똑같겠지. 그 길이가 얼마 나와? t제곱 더하기 2t니까 t제곱 더하기 2t가 됩니다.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바로 반지름의 제곱이 되는 거겠지. 반지름의 제곱이잖아, 이게. 원의 중심으로부터 접선까지의 거리. 접점까지의 거리. 저게 반지름의 길이랑 똑같지. 근데 여기에서 접선을 쐈대. 접선. 이 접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해야 되겠어? 공식을 만약에 모른다고 생각을 해봐. 공식 만약에 모른다고 생각한다면은 이거 왜 구해야 되겠어? OQ랑 PQ를 찾아야 돼. OQ랑 PQ. OQ랑 PQ 찾아야 돼, 이거. 그럼 뭐 해야 되겠어? 이거 길이를 알아야 이거 좌표가 뭔지 찾아야 그래야 이거 길이까지 찾을 거 아니야. 왜냐면 이 길이가 루트 t제곱 더하기 2t니까 이 길이를 알아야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저 길이 반대로 찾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만약에 내가 공식을 몰라. 공식을 모르면은 원점에서 이 점을 지나는 직선과 수직관계니까 한 점 나와 있으면은 이 직선의 기울기 얼마 나오겠어? 기울기 얼마 나옵니까? 이 흰색 직선의 기울기가 t분의 루트 2t지? 그치? 0,0과 t, 루트 2t 사이의 기울기니까 기울기 평균 변화율 기울기. 근데 지금 수직관계지? 수직관계니까 곱했을 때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1이 나오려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2t 분의 t가 됩니다. 라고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 요 노란색 접선의 방정식을 y는 마이너스 루트 2t분의 t 곱하기 x 마이너스 t 더하기 루트 2t가 됩니다. 라고 요렇게 쓸 수 있겠지? 그치? 근데 너네 이거 혹시 기억나십니까? 원이 있을 때 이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나와. 원 위에 한 점이 x1, y1이었을 때 그 x1, y1에서 접선 그었을 때 이 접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었지?
X1 X.
맞아. x제곱 y제곱 있으면은 이거를 두 개로 쪼개고 난 다음에 이 한쪽에다가 좌표, 접점 좌표 한 개씩 밀어놓는다 그랬던 거 기억나? 고1 수학이었잖아 이거. 고등학교 1학년 때 했던 거. 기억나? 그거 쓰면은 조금 더 식을 얘보다는 예쁘게 쓸 수 있어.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자 봐봐. T 곱하기 x라고 쓸 수 있는 거 보여? 그 다음에 루트 2t 곱하기 y라고 쓸 수 있는 거 보여? X랑 y 값에다가 접점의 x좌표, 접점의 y좌표 집어넣는 거야. 그게 반지름의 제곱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q좌표 구하면 되지. q좌표가 이 직선의 뭐야? x절편이지? x절편. 그럼 여기다가 0 집어넣으시면 어차피 날라갈 거야. x값이 얼마가 되겠어? T 플러스 2가 되겠지. 어차피 t는 양수라는 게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t가 양수라고 나와 있는 거야. 0이 안 된다라는 거야. 왜? 그러면 약분할 수 있으니까. 그럼 x가 t 플러스 2가 되니까 여기 있는 좌표가 t 플러스 2, 0가 될 거고 요 길이가 t 플러스 2가 되겠네. 됐어? 그럼 PQ의 길이 얼마 나옵니까? PQ의 길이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t 플러스 2의 제곱이 빗변이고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t니까 마이너스 2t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그럼 t제곱 t제곱 날라지면서 4t 마이너스 2t니까 2t 플러스 4가 됩니다. PQ의 길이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 이제 극한 대상식에 t에 대한 값으로 다 표현을 합시다. 자, limit t가 0보다 큰 쪽으로 갈 때 OQ의 길이가 얼마였었다고? OQ의 길이 t 플러스 2였었지? T 플러스 2. 그 다음에 PQ의 길이 얼마였었어? 2t 플러스 4였었지? 빼기 2t 플러스 4. 그 다음에 ST 얼마였습니까? ST. ST면은 저 원의 넓이지 지금. 파이 r 제곱이니까 얼마가 나와? T제곱 플러스 2t에 파이 이렇게 나오지. 그치? 그럼 계산하면 얼마 나와? 일단은 지금 보니까 얘 계산하면 얼마 나오지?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가 되나? 그치? 근데 지금 극한 대상식이 어떤 형태야? 이거 마이너스를 묶어내면은 극한 대상식 어떤 형태입니까? 뭐가 좀 이상한데? 응? 말이 안 되는데? 나 지금 뭐 잘못 푼 것 같은데? 뭐 잘못 썼지 나 지금? 응? 뭐 잘못 썼는데? T제곱 플러스 2t고 t 플러스 2 나온 거 맞지?
제곱?
응? OQ 제곱이나? 아닌데?
<gasps> 시벌 잘못했네. 전체 루트였네 이거. 죄송해요. 길이잖아 이거 길이. 제곱이 아니지? 그치? 여기다 제곱 씌워줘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렇게 씌워주셔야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럼 이게 푸는 게 또 달라지네 이러면은. 자, 그럼 극한 계산식 봐봐. 0 집어넣으면은 얘 뭐 돼? 2 빼기 2니까 분모가 0 되지. 0 집어넣으면 뭐 돼? 0 되지. 0분의 0 타입이네. 극한 대상식 재구성해야 되겠네. 뭐 이용해서? 이거? 오씨, 숫자가 왜 이래 이거. 이거 강제 유리화 시켜줘야 되겠네요. 진짜 이렇게 나온다고? 그럼 얘 계산하면 뭐 나옵니까? 분모. 계산 뭐 나와? T 플러스 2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옵니까? 얘 계산하면 뭐 나와 그러면은? T제곱에 4t니까 2t가 될 거고, t제곱 더하기 2t 되네요. 그럼 t제곱 더하기 2t가 그냥 이렇게 약분돼서 날아가 버리지? 그치? 그리고 난 다음에 0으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 거니까 어차피 그냥 여기다 0 집어넣고 여기 0 집어넣어도 상관없겠네. 그럼 얼마나 바뀌겠어 이게? 0 집어넣고 0 집어넣으니까 얘가 2가 될 거고 얘가 4가 되니까 4가 되나? 4 얼마 나와? 4파이로 수렴합니다 라고 이렇게 극한값을 바꿀 수가 있겠네요. 추정할 수 있겠네요. 답 4번이 되겠네요. 이거는 계산 문제야. 그냥 계산 문제. 근데 고1 수학이 살짝 가미되어 있는 거지. 원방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구합니까? 됐어요? 그래서 함수의 극한 여기서 진도 끝내고 잠깐 쉬었다가 우리 연속으로 들어가도록 하죠.